강아, 지금이 몇 시야? 와우, 한 시예요. 갑자기 밤중에 카메라를 켜게 된 건 사실 오늘이 그 크리스마스 날이에요. 근데 저희가 어, 영상으로도 올라가지만 엊그저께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어, 워커힐에서 보냈어요. 거기서 이제 연말을 즐기면서 크리스마스 느낌을 물씬 즐기다 왔는데 오늘 어, 거기서 다 즐겼기 때문에 그냥 소소하게 강이가 그 흉측한 크리스마스 트리를 저녁에 서프라이즈로 우리 채연이한테 만들어줬었거든요.
어.
하나, 둘, 셋.
짠!
실망이야.
<laughs> 해피 크리스마스!
그리고 마음에 안 들어.
왜 마음에 안 들어? 구체적으로 얘기해봐. 이게 왜 마음에 안 드는지.
근데 채연이가 그걸 보더니 대실망을, 대분노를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를 당근을 통으로 꽂아서 잔인하게 어, 딸기와 포도를 당근에다 냅다 꽂아버린 그런 트리를 만들어버려서 채연이가 대분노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거기서 채연이가 하는 말이 이렇게 하면 산타 할아버지가 오늘 밤에 우리 집에 오시질 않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아, 뭔가 심히 많이 잘못되었다 이런 아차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는 사실 워커힐에서 진짜 리얼 산타를 만나 뵙고 왔거든요. 산타를 만나서 선물까지 받았거든요. 우리 태희도 채연이도. 근데 그걸로 된 줄 알았어요. 엄마가 그냥 너무 망각하였구나. 그래서 이 밤에 저희가 비마트했어요. 그 동심을 절대 깨고 싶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채연이가 약 두 달 전부터 밤마다 기도했어요. 캐치니 핑, 핑크색 마스크로 꼭 제발 크리스마스 날 가져다 달라고 산타 할아버지에게. 근데 그 동심을 어떻게 깹니까? 또 저는 크리스마스 덕후이지 않습니까? 하... 마이 싫다. 왜 저랬어?
다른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쥐 파먹었네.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와, 진짜 이 시대의 진정한 똥손이다. 바지는 어떡할 거니? <laughs> 와, 나 살다 살다 이런 커튼 처음 보네.
아니 이거 어떡하냐?
수술한다며. 기분이 전혀 안 나잖아.
어차피 아니 어차피 여기다가 그거 붙일 거 아니야?
기분이 안 난다고. 그거 붙, 붙이려면은, 아니, 그러니까 붙이려면은 그게 달려 있어야 되는 거잖아.
여, 여기다가 해피.
저기요, 이건 어떻게 설명하실 건데요? 이, 이게 회개망측한 이건 뭐야?
다 먹, 먹었으니까 지금 그렇게 남은 거지.
아이고 흉해라. 아이고 흉해라. 아이고 숭해라. 먹는 걸로 이렇게 장난치면 안 돼요.
채연이가 좋아하는 포도랑 딸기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채연이가 좋아했냐고요. 먹는 걸로 이렇게 장난치면 안 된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아시겠냐고요? 결국 저 커튼에 떨어졌어요. 밤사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정말 떨어졌어요. 채연아 일어나봐. 채연아. 채연아 채연아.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가신 것 같아. <gasps> Oh my God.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가신 것 같아. 빨리 거실로 나가봐. 트리 옆에 바뀌었어. 빨리 와봐.
자고 일어났는데 산타가 왔다 갔어.
대박이야. 빨리.
빨리 와봐.
진짜 바뀌었어, 거실이.
빨리 와봐.
<laughs>
저기 봐봐. 산타가 왔다 갔어.
한 봐봐, 채연아. 산타 할아버지가 저기다가 저렇게 예쁘게 해놓고 주주를 주고 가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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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에는 채연이가 있었지 참 이러면서 주고 가셨나봐. 채연아 어때? 기분 좋지 않아? 그냥 자고 싶을 뿐이네. <laughs> 우리 태이가 좋아요. 응. 어때, 예뻐? 응, 잠이 와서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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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거예요, 여러분. 나 좀 잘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씻지도 못하고 세수 한번 못 해보고 손에 물 한 방울 못 묻혀보고 낮잠에 들어보려고 해요. 태이야, 잘 자. 어, 잘 자. 어, 우선 자보자. 어, 푹 자고 일어나자. 일어나서 맘마 먹자. 어, 우리 태이가 이제 엄마한테 말대꾸 하려고 그래. <laughs> 대화를 하려고 해요. 제가 말하는 그 말투의 끝을 따라하더라고요. 지금 잠이 너무 오는데 아직 정신은 깨어있으니까 이 발만 움직이네요. 발은 저 잠들지 않으려고 하는 끝, 끝까지 잠들지 않으려는 마지막 몸부림. <laughs> 태이야, 잘 자. 응, 자고 일어나서 맘마 먹자. 응, 이뻐. 사랑해. 응, 엄마도 사랑해. 응. 아!
어이구, 착해. 좋은 거 나눠주고 싶어. 아니야, 그건 카메라야. 까까 안 해요. 아니요. 아유, 밀려오는 잠을 억지로 밀어내지 마세요, 손상해. 그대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아니, 냅둬요, 냅둬. 시비 걸지 마세요. <gasps> 오, 렌즈에 손을 대다니. <laughs> 렌즈에 손을 대다니. 안 돼요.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건갱이, 건갱이, 건갱이. <laughs> 너 너무 꼬질꼬질하단 말이야. 가까이 가면 다 들킨단 말이야. 건갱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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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음, 조금 녹았다. 집이 너무 지저분해. 음, 진짜 행복하다. 탕후루를 일부러 채연이 있을 때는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탕후루랑 커피 너무 미쳤네. 사실 맨 처음에 탕후루 인기 딱 있었을 때 저걸 먹는다고? 먹으면 병 걸릴 것 같이 생겼는데 그랬거든요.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끊을 수가 없어. 음. 좋아요. 음. 샤마스게 샤마. 아. 오. <laughs> 잘 자고 일어났어. 아이고, 푹 잤어. 두 시간을 잤어. <laughs> 배분노야? 왜 울어? 엄마가 왔는데. 왜? 엄마 있는데 왜 울어? 잘 잤어? 어구, 우리 애기 잘 잤어. <laughs> 배도 안 고파? 이렇게 푹 잤어. 응? 걸어 다녀야지. 어?
아, 선물 선물해서 가야지. 어. 어, 아, 에라이 모르겠다. <laughs> 물. 어, 물, 물 마셔. 아이고, 자고 일어났으니까 물 먹고 이제 맘마 먹자. 엄마 맘마 줄게. 네, 맘마 줄게. 응. 천천히 먹어. 천천히. 어, 물 빼차겠다. 분유 아니에요. 물이에요. 맘마? 맘마? 어, 맘마 주세요. 맘마 주세요. 아뜨뜨. 아뜨뜨. 자, 맘마, 맘마. 아뜨뜨, 아뜨뜨. 물을 그렇게 마셨는데 또 마실 거야? 응. 어, 아이차, 아이차, 아이차. 물을 숨겨야 돼요. 우리 태희는 물 마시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물을 보이면 달라고 해가지고. 맘마. 응, 맘마. 맘마. 해줘. <laughs> 아. 아. 아, 먹는 입이 너무 귀여워. 행복해요. 촉감놀이 하려고 그랬는데 너가 어, 저기요 선생님. 아휴, 이 의자를 나가는 건 아주 그냥 껌이에요. 저희 입성 따뜻한 물 신나요? 아야, 따뜻한 물로 씻어요. 거품 손을 깨끗이 씻어야죠. 우리 태희는. 아이, 따뜻해. 자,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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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그래 그래 그래. 태희도 내년에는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달라 그러자. 안 돼요. 조금만 더 헹구면 돼요. 끝. 옳지. 탈탈 탈탈. 그렇지. 거품. 어? 보들보들. 돈이 너무 지저분해요. 우리 아가. 시꺼매졌어요. 아주 그냥. 아이, 좋다. 탈탈. 아, 탈탈. 아이, 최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 자.
태이 오늘 밤에는 아빠랑 목욕하고 자자. 응, 남자끼리 목욕하면서 진하게 톡톡. 옷도, 옷도 깨끗한 걸로 좀 갈아입을까? 지금 지저분해졌으니까. 깨끗해졌어요. 태이 여기 봐봐. 하하! <laughs> 아이 지지. 엄마 청소기 돌릴 거예요. Nope. 아, 이게 뭐야? 누가 과자를 여기다 이렇게 먹으랬어? 안 돼! 뭘 저먹고 다니는 거야? 엄마를 쫓아다니면서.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 저거. 저거 줘. 저거 줘. 태이 빠방이 줘. 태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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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줘, 이거 줘. 갑니다. 출발. 태이야. 슈. 아야. <laughs> 이거, 이거. 이것도 줘, 이것도. 태이야. 아이고, 좋아요. 신이 나요. 저는 빠방이를 좋아합니다. 꽁. <laughs> 풍선 가지고 놀아볼까? 선마 선마에서 가자. 선마 선마에서 가자. 선마 선마 선마. 아니 너무 귀엽잖아요, 선생님. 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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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피카. 용 용. <laughs> 신나? 어, 신이 나. 주세요. 엄마 주세요. 어, 누나 화장품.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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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엄마 여기 있는데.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여기 있어. 엄마 찾으러 다녔어. 엄마. 어, 우리 친구를 데리고 왔네. 아이고 좋아. 포도 줄까 포도? 삼마 삼마 삼마. 아이 친구는 냅두고. 친구는 냅두고 가야죠. 우유 먹자. 엄마 우유 가지고 올게. <laughs> 우유. 그거를 먹으면 지지해요. 배 아프지 말라고 멸균 우유를 줬다고 그걸 먹으면 배가 아프게 될 것이에요. 태이 장난치면 안 돼. 장난치면 안 돼. 어, 안 돼. 응?
아이, 행복해. 어, 어, 어. 아, 엄마가 줄게. 엄마, 엄마. 태희가 주면 장난치고 그러죠. 엄마도 태희가 씩씩하게 먹으면 좋겠어요. 으아, 으아, 아! 이러시면 안 돼요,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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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태희가 스스로 먹고 싶어서 그래. 알았어. 태희가 먹을 수 있게 해줄게. 어, 먹어봐. 으악! 목, 빨대가 목적까지 다. 예전엔 우리 채연이가 아기 때는 막 저지레하고 막 난리쳐도 사실 허용했거든요. 네가 스스로 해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이 너무 많아져. 너 말고 누나도 키워내야 돼. 그래서 일을 최소한 하고 싶어, 엄마는. 이제 태희는 어, 멸균 우유를 갈아탔습니다. 분유는 아직 먹고 있어요. 분유를 어, 이제 조금씩 줄이려고 먹이고 있는데 원래 이것조차 멸균 우유를 안 먹었거든요, 아예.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처음에는 되게 거부를 해서 좀 걱정이 됐는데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양을 늘려서 연습시키니까 이제는 한 팩 정도는 다 먹더라고요. 잘 먹었습니다. 박수! 만세!
채연아, 그래서 뭐 먹을 거야? 아빠가 나오니까 좋아? 네, 엄마가 나오는 게 더 좋지.
아니,
아빠가 좋아? 그래. 그러면 오늘 아빠가 채연이 편의점에서 맛있는 거 사줄게. 뽀로로 주스도 사게? 그래.
계산하자.
아니, 이제 아빠 거, 아빠도 먹을 거 사야지.
아.
너만 먹을 거 사냐? 너무하네.
아빠가 좋아할 거 내가 살게.
응.
아빠는 여기 가만히 있어.
<laughs> 고마워. 아빠 또 뭐 살까?
아빠?
응.
아빠 좋아하는 거 뭐야? 선택하고 나 알려줘.
채연이가 아빠 좋아하는 거 많이 알잖아.
뭐야?
몰라?
아빠 어떤 과자 좋아해?
사실 아빠는 내 과자를 잘 안 먹어. 가자, 계산하자.
한 번만 사게.
<laughs> 가, 알았어.
씨유 포인트 적립해주세요.
으아!
아니야.
으아!
어, 한... 잘했어요. 태희야, 누나, 누나 왜?
아야!
태희야, 누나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일로 와.
아빠, 나 이거 챙겨줘.
어휴,
아빠, 이거!
이리 와.
색연프야.
채연아, 어? 영어 공부하는 거야?
어.
아빠랑 같이 영어 공부하자, 그럼. I can see. I can see가 무슨 뜻인 줄 알아? 찾을 수 있어.
감자전은 이제 갈고 물을 빼고 좀 이렇게 뒀다가 나오는 그 감자 전분 있잖아요. 그거랑 소금을 조금 넣고 섞었어요.
아우, 손가락 아파. 이거 비행기가 너무 아프네.
엄마 맡아봐.
응?
이거 딸기 냄새.
채연이한테 태희의 육아를 짐을 같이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스팸만 먹겠다고 하는 웃기는 거 아니죠? 어, 감자전 너무 맛있겠다. 감자전 폼 미쳤다. 스팸은 뜨거운 물에 한번 헹구거나 살짝 데쳤다가 먹으시면 훨씬 더 기름기는 다 빼진 못하지만 조금 적당히 기름 빠지고 담백하게, 조금 더 담백하게 드실 수 있다는 점. 아, 칼질 진짜 불안하다. 오빠 거기서 한 삼 초만 빠르면 오빠 손가락 다 나간다. <laughs> 짜잔! 포도 하나 먹을까? 그래. 저희 태희는 포도 먹어요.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태희? 짜잔, 우리 태희는 포도 먹어요.
응?
응? 많이 먹어.
야미.
잘 먹겠습니다.
난 애기 때 같이 그거 얼른 나는 애기 때 음,
응. 응. 맞아, 맞아. 어. 오, 맞아, 맞아. 맞아. 어떤 게 재미있었어, 그래서? 자, 알람이 켜졌습니다.
알람 알람 소리 하고 싶어.
알람이
알람 소리.
얼른 정하고 밥을 먹자. 맞췄습니까? 자, 알람이 울리기 전까지 먹어야 돼요.
벌써 우리는 아직 잘 안 먹어져. 알람은 계속 걸리면은 우리는 실패야.
응? 잘 자, 태희야. I love you, my boy. 어, 사랑해.
오이.
빨리 나, 빨리 나와봐.
그냥 엄마가.
제일 사랑해.
음.
사랑해, 우리 태희.
사랑 사랑해.
I love you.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자요. 사랑해요. <laughs> 엄마 딸 아니 <laughs> 강태희 아, 아니 아빠 아, 아니, 아니 누구세요? <laughs> 이제 자야 돼 진짜. 내일 아침에 미역국에 밥 말아서 먹고 가자. 계란 해줄까? 계란 후라이 내일 아침에?
아니, 고기.
어, 반지 찾았다.
예.
자자.